저긴 못 올라가. 네 맘대로 해. 난 무서워.
안녕하세요, 냥콘입니다. 오늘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4WD park에 가는 날입니다. 지금 이제 짐까지 다 실었고요. 우리 마눌님께서 이제 채비가 좀 오래 걸리기 때문에 잠시 짬을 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보시면 짐을 다 실었어요. 뭐 사실 짐이라고 해봤자 캐리어 하나밖에 없는데 먹을 거랑, 사실 여행은 먹는 게 다니까요. <laughs> 한 가지 마음에 걸리는 게 있는데, 이제 우리 야옹이들 <laughs> 놓고 가는 게 너무 마음이 아파요. 너무 마음이 아파서 지금 우리 야옹이들 엄마가 작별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. 뭐 고작 1박 2일이긴 한데 그동안 우리 야옹이 1, 2, 3번들 캔 따기 해줄 집사가 없어가지고 좀 마음에 걸리네요. 뭐 그래도 건사료는 이게 6시간마다 자동으로 나오게 세팅되어 있으니까 야옹이들 보고 싶을 것 같아요. 안녕. 엄마 아빠 다녀올게. 빠이빠이. 여러분, 드디어 4WD park에 도착했습니다. 근데 아직 입구예요. 아직 주인도 안 만났어요. 네, 지금 4WD park에 도착했습니다. 이 뒤에 보시면 eagle view 4WD Park, 4WD track 이라고 써있죠. 오른쪽으로 가면 track office라고 하니까 오피스 가서 돈 내고 오겠습니다.
이것도 못해? 오프로드 모드로 바꿔주세요.
오프로드 페이지를 보겠습니다.
네, 저기 먼저 온 사람들이 올라가고 있어요. 지금 여기 리셉션 들어가가지고 요금 내고 그리고 agreement 사인하고 그러고 나왔습니다. 꼬비콘에 타이어 바람을 빼주겠어요. 왜 이래 이거. 자, 물려주고 지금 아까 빼다 말았는데 25, 26 정도 되죠? 한 20까지 빼줄 거예요. 이렇게 타이어 바람을 빼는 이유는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알겠지만 타이어에 바람을 빼줘야 이 타이어의 접지력이 좋아져서, 그러니까 땅에 닿는 면적이 넓어지니까 그래서 이렇게 바람을 빼주는 겁니다. 예, 지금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. 타이어 바람도 다 뺐고 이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 미친 거 아니야 이거? 여기 어떻게 가? 갈 수는 있는 거야 사람이?
사람 못 타고 가는
어!
와, 이거 장난 아닌데 이거?
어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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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나 무섭다고! 어!
어허, 오 예.
근데 이거 포기할 수도 없어. 거기에 서명했잖아. 포기 안 하겠다고. <laughs>
포기하지 않겠습니다.
아!
포기하지 않겠습니다.
신났어? 신난 세레모니 한번 해봐.
사실 쫄리는 거 반, 재밌는 거 반.
아. 어!
와, 가자!
가자!
루비콘!
고비콘!
하필 내가 고른 콘텐츠가 이런 거라서.
할 수 있어!
앞에 안 보여!
오! 어! 어?
들었어.
뭐가 부딪힌 것 같아? 이 빨간 게 부딪힌 것 같은데? 아, 그거 부딪힌 거야?
락슬라이더? 이래서 락슬라이더가 필요합니다, 여러분.
괜찮아, 그러면? 길을 먼저 익숙하게 봐.
천천히 걸어 내려가.
좀 더 먼저? 잠깐, 여기 엄청 큰 바위 치워줄까?
응. 여기!
여긴 중간에 가다 포기를 할 수가 없어요. 여긴 무조건 one way입니다. 인생은 one way. 사랑도 one way. <laughs> 사랑은 one way가 되면 힘든 건가? 안 되겠구나.
그렇지.
사랑은 쌍방.
쌍방. 쌍방.
오프로드는 뭐다?
One way.
One way.
캥거루 어디가?
레알 캥거루다, 이거.
캥거루 안녕? 어디가? 저기도 있다. 캥거루 안녕?
이 캥거루 똥밭이야.
아까 중간에도 있었어. 밖에 어디? 밖에 했는데? 여기 잘 보이질 않아.
언덕이 장난이 아닙니다. 이 잔 돌멩이들을 조심해야 돼요. 얘네가 잘못하면 타이어가 빵꾸나기 때문에
빵꾸라니, 표준어를 씁시다.
타이어가 flat 타이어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. 천천히 smooth하게.
오, 여기 좀 더 죽을 수도 있는데? 오!
응.
스웨이바 disconnect의 힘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얘 괜찮은 거야? 가운데 돌 있어.
이게 이렇게.
응? 그 고수들은 따라가. 와.
네, 여러분 장장 2시간 반 동안에 오프로딩을 거의 다 끝마치고 이제 다시 내려가는 길입니다. 근데 내려가는 길도 만만치가 않아요.
어.
지금 저 앞에 고소님들 따라서 가고 있어요. 한 대는 랜드크루저 V8이고 한 대는 저 검은색 랭글러. 역시 랭글러 멋있습니다. 아주 멋있어요. 사실 뭐 랜드크루저랑 랭글러는 못 가는 데가 없죠. 인정.
꼬비코는?
꼬비콘?
응.
꼬비콘은 뭐
여기 넌 왼쪽 갈 거야, 오른쪽 갈 거야?
왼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. 나
어. 왼쪽도 근데 폭파했어. 아까 랜드크루저는 오른쪽, 랭글러는 왼쪽으로 갔어.
오른쪽으로 가.
어. 갈 수 있는 거야?
수명 10년 단축됐어. <laughs> 너무 무서워.
아, 여기 저기 장난 아니다.
어?
여기 장난 아니야.
야, 널 기다려준 게 아니고 쟤네도 멈칫한 거야.
아, 이거 갈 수 있나? 그런 건가?
어. 아, 내가 나이 먹고 이게 웬 고생이야. 꿀렁꿀렁? 아, 여기 돌이 너무 많아. 여기 왕돌 있어, 왕돌. 오. No! 뒤에! 뒤에도, 뒤에도. 뒤에. 타이어 터질 것 같아. 아! 뒤로, 뒤로. 멈춰봐. 여기 어떻게 내려갈 건데? 여기 길이 없어. 얘네 그냥 내려갔어. 이 봐봐. 바퀴 자국 보여? 여기 어떻게 내려갈 건데?
이리로 내려가면 될 것 같아.
돌, 바닥이 되게 소프트해서 돌이 움직여. 이쪽에 돌 있다. 응.
라프 옵션 성공했네. <laughs> 저긴 못 올라가. 오른쪽에 길로 가야지. 여긴 절벽이야, 절벽.
저거 완전
90도보다 더한 것 같아.
아, 저기 한 진짜 뻥 안 치고 한 70도 될 것 같은데?
방금
오히려 여기가 더 그래 보이는데? 가기 쉬워 보이는데? 이렇게 보니까? 그렇지 않냐?
몰라, 네 맘대로 해. 난 무서워. 되돌릴 수도 없어. 저기서 후진도 못 하잖아. 미끄러워서.
보고 와야지.
어. 가. 짱 힘들어.
별거 없네. 네. 오. 네, 아무튼 오늘 그래도 뭐 별다른 사고 없이 이렇게 무사히 다 내려왔습니다. 이제 나가서 타이어 다시 공기 바람 넣고, 공기 바람은 뭐야? 타이어 다시 바람 넣고, 우리의 숙박지인, 숙박지? 석박지? 숙박지?
<laughs> 다음 예정지.
<laughs> 숙박지야, 숙박지야. 다음 예정지인 나라쿠트로 가겠습니다. 또 여기서 거기까지 또 한 3시간을 달려야 되니까 차 정비 확실하게 하고 밥 먹고 그러고 갈게요.
밥 먹고.
이따 봐요. 안녕.